구독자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당구홀릭의 폴드랑입니다. 2021년 6월 28일, 오늘도 실전용 배치도 하나 준비해보았습니다. 오늘 준비한 배치도입니다. 맞습니다. 쉬운 배치임에도 굉장히 실수가 많은 바로 그 배치죠. 이 배치는 고점자도 자주 이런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. 오늘은 바로 이 녀석을 들고 파볼까 합니다. 분명 쉬운 배치임에도 어째서 이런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일까요? 맞습니다. 큐볼 위치가 갖는 밀림 현상에 대한 부담감 때문이죠. 막상 공략하고자 할 때 머릿속에 이 상황이 그려진다는 것입니다. 지금부터 이 의문점들을 폴드랑과 함께 들여다보시죠. 먼저 짧은 각 뒤돌리기에서 가장 이상적인 큐볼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상적인 배치라는 것은 두께 부담감과 밀림 현상이 없는 위치를 뜻합니다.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시스템 중 하나가 바로 이 배치도입니다. 여러분께서도 이미 마스터해두신 바로 그 시스템이죠. 이때의 큐볼 입사 각도는 32도입니다. 약 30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즉, 이 30도라는 입사각은 짧은 뒤돌리기를 공략하는 데 있어 그 기준값이 되는 것이죠. 혹시라도 테이블에서 이 30도를 찾기 힘드시다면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전개도에서 단축 0과 장축 10을 잇는 각도가 바로 30도입니다. 나머지 포인트 값은 한 포인트당 6씩 증가시켜 주시면 됩니다. 0, 6, 12, 18 외우기도 너무 쉽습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배치도 가 지점에서 공략해 보겠습니다. 큐볼 입사 각도는 약 20도입니다. 기준 입사각보다 무려 10도가 작습니다. 이렇게 되면 시스템적으로 회전량을 2팁에 가깝게 줄여주어야 합니다. 즉 30도 입사각에서보다 2팁 빼줘야 한다는 것이죠. 대략 공략 설정은 이렇게 될 것입니다. 두께 2분의 1, 사용당점 11시 3팁입니다. 그런데 이것으로 설정 완료인 것일까요? 그렇지 않죠. 1표적구와 큐볼의 거리입니다. 즉 먼 거리로 인한 밀림 현상이 신경 쓰이게 된다는 것입니다.
이 상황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? 네, 가장 쉬운 방법은 약간의 스트로크 속도를 추가해 주는 것이죠. 그리고 바로 이 부분에서 다음과 같은 상황이 발생되게 되는 것이죠. 온전한 정신유지 참 어렵습니다. 스트로크 속도를 올린다면 당연히 밀림 발생되지 않습니다. 1쿠션 지점이 비교적 가깝다는 것이 그 첫 번째 이유이며, 두 번째는 쿠션의 강한 반발력이 즉각 2쿠션 지점으로 튕겨내기 때문이죠. 정작 문제는 2쿠션에서 3쿠션으로 진행하는 상황에서 발생하게 됩니다. 큐볼의 속도가 줄어들며 속도에 의해 봉인되었던 휘임 현상이 딱 이쯤에서 되살아나기 때문입니다. 좋습니다. 여기까지는 시스템을 사용하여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시스템이라는 것은 단순히 수학적 계산법으로 두께와 당점을 찾아 공략하는 것이죠. 때문에 이 쿠션 지점이 어디인가는 전혀 신경 쓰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막상 본 배치를 공략하고자 할 때 입사각에 대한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그 부담감은 자신도 모르게 스트로크 속도를 빠르게 만들게 되는 것이고요. 이쯤에서 현 상황 2쿠션 지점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밀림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. 밀려가는 대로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. 적당한 스트로크에서 1쿠션 지점으로 적당한 휘임 현상이 발생되도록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본 배치도의 공략 키포인트입니다. 전개도를 보시겠습니다. A는 2시에서 3시 3팁짜리이며 B는 1시에서 2시 3팁짜리입니다. 마지막 C는 12시 3팁짜리죠. 눈치채셨겠지만 현 상황에서 이 쿠션 지점은 1표적구 위치로부터 안쪽으로 약 반포인트 지점으로 형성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대략 이 부분만 읽어줘도 3쿠션 지점 예측하기 정말 편해집니다. 스트로크도 그만큼 안정적일 수 있다는 것이죠. 막연히 시스템 값만으로 공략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득점 확률 높아질 것입니다. 모든 상황에서 투쿠션 지점을 읽자는 게 아닙니다. 오늘의 배치도만큼은 꼭 읽어보자는 것이죠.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배치라는 것, 그리고 그만큼 실수도 많은 배치이기 때문입니다.
두께는 2분의 1, 사용 당점은 11시 30분 3팁 혹은 12시 3팁도 무방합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두께는 그대로 2분의 1, 사용 당점은 9시 한 팁입니다. 밀림은 최소화시켜주고 약간의 기울림 회전량으로 앵글라인을 잡아주는 방법이죠. 노파심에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무리 중단 당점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먼 거리를 진행하는 큐볼의 회전각은 반드시 올라설 수밖에 없는 것이죠. 때문에 1표적구와 충돌 시 큐볼 회전각은 상단 당점으로 구사된 것과 거의 동일한 효과를 갖습니다. 하지만 중단 한 팁의 당점이므로 그 밀림 정도는 훨씬 약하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. 두 방법 모두 구사해 보시고 공략하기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당구라는 것은 난구를 풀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처럼 충분히 득점할 수 있는 배치들에서 실수를 최소화시키는 것이야말로 정답인 것이죠. 오늘도 폴드랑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